이번 시간은요, 한태근의 상표 이야기입니다. 이번 주 주제 어 뭡니까?
네, 이번 주 주제는 슈프림 상표에 대해서 얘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슈프림?
네, 슈프림 의류
예.
하도,
티셔츠 있잖아요.
예, 예.
그 상표가 워낙 유명함에도 불구하고 국내에서는 아직 상표권을 가지고 있지 못했거든요.
그죠.
어, 그래요?
그걸
네,
왜?
압니다.
왜냐하면 슈프림이 영어 사전상 최고의 이런 뜻을 가지고 있기
음,
음.
때문에 어떻게 보면 베스트라는 단어하고 똑같거든요.
네,
음.
네,
그러니까 의, 상품에 대해서 베스트라는 단어를 쓰면 이건 최고 상품이다 이런 거기 때문에 이건 특정인한테 독점할 수 있는 단어가 아니라
음,
음.
누구나 이 우리 제품은 최고의 제품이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독점권 안 주거든요.
네. 그래서 안 된 거구나.
슈프림도 똑같은 취지로 다 그렇게 상표권을 다 특허청에서 거절을 했는데,
이거
음.
그래서 그렇게 거절되니까 사람들이 어떻게 했냐, 거기다 도형을 결합해서 독특한 도형들을 결합해서 많은 상표 등록을 했어요.
네네네.
어.
그랬더니 이제 슈프림에서 슈프림의 이제 상표권자인 미국 상표권자인 그쪽에서 이천십팔 년도에 빨간 그 네모난 상자에
네네, 하얀,
네.
하얀
하얀 글씨.
음.
글자체로 해서 상표 출원을 했고,
음.
그건 됩니까?
아직 특허청에서 똑같은 거절 이유를 통지를 했죠.
어.
이건 최고의 제품이라는 뜻이기 때문에 등록받을 수 없다.
그게 우리나라만 그런 거예요?
그런
아니면 미국도 그런 거예요?
따, 우리 아니 다른 나라도 이제 중국 같은 경우에도 그런 부분이 있긴 했는데, 그는
우리나라만이.
네네.
어.
그쪽 각 나라마다 조금 그런 부분은 해결을 했던 것 같고, 특히 이제 우리나라에서는 그렇게 했었는데 최근에는 이제 슈프림 이쪽에서, 그러니까 미국 그쪽 챕터 포라는 회사인데
예. 예.
네,
챕터 포에서 상표권을 가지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하고 있, 있고요.
음.
네.
그래서 그동안 등록된 상표들 중에서 한 삼십 건 정도가 있는데, 그러니까 삼십 건도 있고 뭐 그다음에 출원된 상표가 오십 건도 있거든요.
음.
다른, 다른 회사, 국내 회사에서
네.
음,
출원된 상표가 오십 건, 등록된 상표 삼십오 건인데 그 중에서 이십 건에 대해서 지금 무효 취소 심판을 제기를 했고,
음,
어.
챕터 포라는 그 미국 회사, 오리지널 회사에서, 그리고 나머지 한 이십 건 정도 출원 중인 상표에 대해서 이의 신청을 제기를 했어요.
예.
그래서 아마 제 생각에는 슈프림 미국 그 챕터 포에서
음.
네.
슈프림 상표를 곧 상표권을 확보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근데
아니, 아니 근데
어, 그래요?
저는, 어, 저, 음.
근데
네, 말씀하세요.
네.
예.
내가 느끼는 건 이거 특허청에 있는 사람들의 무지 아닐까요, 무지?
아니 근데
아니, 글로벌적으로 이 정도로 유명한 상표를 그런 이유로 계속 거절한다라는 건
우리 기준이 명확하다라는 거지.
음.
음, 그게 무지 같은데.
궁금했던 게 안타티카도 이미 사람들이 안타티카 하면 그 브랜드를 떠올릴 정도로 많이 알려져 있다라는 걸로 이제 출원이 됐잖아요.
네. 네, 네. 네.
저도 슈프림이 이미 모두가 슈프림 하면은 빨간 바- 빨간 네모에 하얀 슈프림 글씨를 생각하는데
그러니까 안타티카에 비해서 한 백 배, 천 배는 더 유명할 텐데.
그냥 그런, 그런 취지로 이제 이천십팔 년도에 출원된 상표가 뭐
그죠?
음.
네.
등록이 될 건데, 등록이 될 수 있을 것 같은데, 문제는 그 앞에 있는 상표들을 어떻게 정리할 거냐.
네.
음.
아, 그런 거구나.
이천십팔 년도 이전에 출원된 약간 뭐 서른 몇 건 정도의 등록된 상표, 그다음에 오십 건 정도의 출원된 상표를
네.
슈프림과 관련된?
어떻게 정리를, 다 지금 보면
엄청 많더라고요, 보니까.
슈프림.
네,
음.
음.
다 슈프림, 네, 슈프림 상.
엄청 많아요.
아.
한 번도 못 본 것도 많아.
어.
이게 다 등록이 된 거예요?
이건 출원된 거고 이건 등록된 거고.
어.
그리고 국내 회사에서 슈프림 해놓고 도형을 결합시켜서 계속 이렇게 등록을 시키는 특정 회사가 있어요.
아니 근데 만약에 슈프림 진짜 거기서 상표 등록을 받나면 이게 다 상, 소송권인데?
소송 지금 그래서 아까 제가 말씀드렸지만 스무 건에 대해서
다 해야 되는 거구나.
음.
상표 소송을 예, 심판을 제기를 했고, 그다음에 출원 중인 상표에 대해서 스물다섯 건에 대해서도 이의 신청을 제기를 해서
음.
음,
이 상표들은 등록시켜주면 안 된다라고 지금 특허청에 이의 신청을 제기를 한 상태거든요.
음,
아니 그러니까 이 정도가 될 정도면 무지라니까.
어?
<laughs> 특허 심판원에 있던 사람들의 무지라니까.
근데 그 당시에는 왜냐면, 왜냐면 이게 왜 그러냐면 일단 슈프림이란 뜻이 그런 뜻을 가지고 있고,
네.
음.
그 옛날부터 구십팔 년도부터 슈프림 상표를 누가 출원했는데
예. 음.
그래, 그런 것도 있었어.
계속 그런 이유로 거절시켰거든요.
음. 근데 얘들만 해줄 수는
음,
네,
없으니까.
그죠, 그죠.
그렇죠.
유명하다고 해줄 순 없으니까.
네.
음.
유명하다고 하면 그 증거 자료를 제출했어야 하는데,
아니 이미 아까 얘기했던 대로 그 이전부터 슈프림이 어마 벽돌로 슈- 벽돌에도 슈프림을 붙이면 판매되는 그, 그 정도의 영향력을 행사하는 브랜드인데 아니 그거를 <laughs>
네.
그래서,
그 이유 때문에 거절한다는 게 나는 도저히 납득이 안 간다.
음.
그래서 최근에는 이제 특허 심판원에서 슈프림 상표는 좀 특정인의 상표로 인지가 됐다, 이런 취지로
음, 네.
어.
판단을 했고, 그래서 국내 회사가 등록받은 상표에 대해서
아, 그래야지.
음.
음.
상표 등록은 취소되어야 한다, 이런
어.
네.
판단을 내렸고요.
아,
대신 이제 국내 상표는 자기는 거기에 동의할 수 없다라는 취지로
언제쯤 결론이 납니까?
어, 아마 내년 한 삼월? 아니면 빠르면
내년에?
음,
십이월 정도 결론이 날 것 같아요.
음.
네.
근데 저 정도가 될 때까지 그거를 파악하지 못했던 특허 그 심판원도 문제지만 저거 참, 야,
예. 아니 근데 앞으로 뭐 특허 낼 일도 있을 텐데 왜 이렇게 특허청을 까요?
아, 아니 그런 게 아니라 슈프림이라는 이 정도로 했다면 그만큼 인지도가 있으니까 이렇게 달려 한 오십여 군데가 달려든 거잖아요.
예. 음.
이 미, 상표 권한의 미비점을 알고 이렇게 뭔가 한 거잖아요.
네.
그러니까 이 정도면 야 이거 굉장히 유명한 브랜드구나라고 판단할 수 있을 텐데.
음.
음, 특허청에서 잘 모를 수도 있습니다. 패션 쪽은 잘 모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laughs> 그러니까
그렇죠. 예, 예.
네.
무지라니까.
근데 그 각 분야에 특허가 워낙 그 다종다양한 분야에서 나오잖아요.
음.
근데 그 모든 분야에 다 전문가를 둘 수는 없겠지만 큰 카테고리는 전문가들이 좀 있어야 될 필요성이 보입니다.
음.
그 이번에 법원 그것도 그렇잖아요.
예, 그러니까. 예, 예. 알겠습니다. 뭐 더 하실 말씀 있으세요?
No.
음?